시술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머신 컨택을 먼저 하시고 이 고객의 두피에 맞는 니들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 색소 선택을 해주시고 두피 타입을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되겠죠. 탈모 타입이 아닌 두피 타입이에요. 이 네 가지를 가지고서 내가 할 때 이제 유의해야 될 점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머신은 나하고 가장 잘 맞는 머신이 제일 좋은 거예요. 저도 여러 가지 나와 있는 SMP 전용 머신이라는 거를 궁금해서 사서 써보기도 하고, 아 이게 어느 정도 두피에 들어갔을 때 이 니들의 흔들림 때문에 어떠한 작용이 있겠다 없겠다 먼저 이런 게 조금 이제 판단이 쓰거든요. 그래서 머신은 원장님들이 보셨을 때 니들이 어느 정도 흔들림이 있는지 없는지만 보시면 돼요. 이제 처음에 작업하실 때는. 근데 이게 나중에 많이 숙련이 됐어요. 많이 숙련이 되면 수압으로만 하더라도 흔들리는 니들을 이용해서 시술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니들이 흔들리는데 저는 도트가 뭐 전혀 커지지 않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니들 활용을 굉장히 잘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각자 내가 편한 머신과 내가 작업할 때 가장 작품이 잘 나오는 그런 머신이 최고의 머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처음에 시술을 하시고 결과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지를 못 하시는 상태에서는 머신 자체는 반영구를 할 때 쓰는 머신 중에서도 쉐딩을 이루어지게끔 ombre 기법이라고 해서 이제 그런 기술이 나올 수 있게끔 하는 모터가 달리는 머신이 있어요. 자, 그런 반영구 머신으로 나온 거는 SMP 전용 머신, SMP 겸용 가능 이렇게 나오는 머신들도 있고, 그냥 일반적으로 반영구 쓰는 머신 중에 아날로그도 있고 디지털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머신 중에 간혹 어떤 재료상에서는 SMP 같이 하셔도 됩니다라고 하시는 그런 머신도 있는데, 저는 일단은 어쨌든 니들이 많이 안 흔들리는 머신이 작업하실 때는 그래도 내가 조금 편해요. 긴장도 안 하셔도 되고, 얼굴에 눈썹이나 뭔가 하는 부위보다는 두피는 워낙에 조금만 잘못 작업을 하게 되면 결과가 바로 눈에 보이는 그런 상태고, 이 보이는 거에 스트레스를 받으셔서 어느 정도 완화하기 위해서 작업을 받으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결과를 가지고 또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더더군다나 머신을 컨택하기가 어려우시고 니들을 어떤 거 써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머신을 할 때는 모터가 너무 흔들리지 않는 모터가 달려있는 거를 컨택해서 쓰시는 handpiece를 만들어 주시는 게 좋은 것 같고요. 무선은 어때요? 유선은 어때요? 이러시거든요. 근데 무선과 유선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왜냐면 뭐 머신 자체가 만들어질 때 서플라이라는 거를 통해서 출력을 주는 머신들도 있는 거고, 그리고 무선 자체에 위에 이제 아답터 안에 그런 기능이 또 내장되어 있는 머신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그건 뭐 내가 좋은 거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써봤을 때는 무선은 조금 무거워요. 무거워서 내가 책상에다 놓고 연습을 할 때는 괜찮아요. 뭔가 묵직해서 니들 더 잘 찍히는 것 같지만 막상 베드에 눕혀서 사람을 이제 시술을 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약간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조금 무거운 게 각도를 맞추기가 조금 저 같은 경우는 힘들었다? 조금 그래도 불편하다? 작업이 피곤하다? <laughs> 약간 그런 게 있어서 저는 약간 좀 가벼운 머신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머신은 가볍고 그 대신 내 수압은 좀 묵직하게 작업을 들어가시면 되는 거니까.